이 부분부터는 사실 제가 영상 편집하는 과정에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2024년 12월 4일이라고 하는 날이 저는 물론이고 우리나라 역사에서 되게 오래도록 기록이 될 날이죠. 어제 12월 23일 밤 10시 27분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고, 그러면서 계엄군이 국회까지 장악을 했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국회의원들이 190명이 모여서 비상계엄 무효화 시켰고, 그래서 불과 6시간 만에 비상계엄이 무효화가 돼서 새벽 4시 반쯤에 비상계엄이 해제가 됐어요. 사실 오늘 이 모임에서도 밥 먹으면서 계속 그 얘기들을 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비상계엄이, 제가 경험했던 비상계엄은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그러면서 그 79년도죠. 1979년 연말에 비상계엄이 선포가 됐었고, 그때 이제 비상계엄 사령관이 전두환이었었죠. 그리고 이제 해가 넘어가면서 이게 뭐 확대됐다가 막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꽤 오랫동안 계엄 기간이었던 걸 다 기억을 하는데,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 예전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야, 대한민국이 2024년에 이런 일을 겪는다고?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안타깝기도 했고 허탈하기도 했고 화가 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아마도 대통령이 긴급 담화로다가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지만 그게 불과 6시간 만에 철회가 된 건, 정확하게 말하자면 해제됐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해제가 된 건 결국에는 그 이번에 긴급하게 발동한 비상계엄이 법적인 요건도 갖추지 못했고, 따라서 대통령에 의한 국기문란, 뭐 내란, 국기 파괴 뭐 이런 게 될 텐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에 따르는 대가가 필요하겠죠. 아마도 올해 안으로 그 사람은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고, 글쎄요, 그게 저도 물론 이제 정치적인 입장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지지하는 정당과 지지하는 정치인이 있습니다만, 제 채널에서는 그런 얘기를 전혀 안 했죠. 물론 제가 책 리뷰 영상들을 올리다 보면 그 내용들 중에는 그 부분과 관련된 부분들, 그런 어떤 저의 정치 성향과 관련된 부분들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을 하긴 했었습니다만, 대놓고 나는 누구를 좋아한다, 누구를 싫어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비상계엄 사태를 보면서 야, 진짜 까미 안 되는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자리에 올라가니까 나라가 어디까지 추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구나, 극명하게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저 사람이 처음부터 대통령 자리를 앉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도 하고 이러면서 정치적인 물을 좀 먹고 난 다음에 대통령을 했다면 아마도 이런 비극은 벌어지지 않았겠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좀 들었었고, 그래서 참 그 사람도 인간적으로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이런 바보 같고 멍청이 같은 일을 한다? 라는 게 정말 너무 어이가 없고 화도 나고 그랬습니다. 사실 어제 그 비상계엄 선포를 했다는 뉴스를 보고 딸아이 얼굴을 봤어요. 딸아이 자고 있는 딸아이 얼굴을 봤는데, 물론 제가 딸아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다 큰 성인이죠. 2000년생이니까 이제 법적인 나이로도 벌써 24살이고 하니까 다 큰 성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이잖아요. 그래서 딸아이 얼굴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와, 내 딸이 살아가는 세상이 비상계엄도 벌어질 수 있는 세상이었어. 내 딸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이 이런 멀쩡한 상황에서 비상계엄이 걸릴 수도 있을 만큼 엉망인 나라가 됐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슬프더라고요. 45년 전에 그 비상계엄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제 나이가 10대 초중반이었었던 나이죠. 저 중학교 때였으니까. 그런 세상으로 다 갑자기 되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물론 단시간으로다가 끝나버린 좀 가볍게 표현을 하자면 해프닝이 될 수도 있는 몇 시간이었습니다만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여기 강화도에 10시까지 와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잠을 못 자겠었어. 그래서 계속 뉴스를 찾아보고 유튜브를 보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다가 어쨌든 오늘 일이 있으니까 자고 일어나자, 자고 일어나면 무언가 정리가 되겠지 하고 자고 일어났더니 다행히 비상계엄은 도로 해제가 됐고 정상을 되찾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자면 정상을 되찾았다기보다는 그 후유증이 이제 앞으로 얼마 가나 가느냐가 문제가 되겠죠. 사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했는데 그래서 그 비상계엄 사령관 계엄훈령 1호 해가지고 집회 못한다, 출판 검열한다 막 이런 얘기들 나오고 그랬다가 흐지부지 6시간 만에 끝나버리긴 했습니다만, 거기에 가담된 사람들은 어떤 형태로든 그 대가를 치러야 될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젠 좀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내 딸아이가 살아가는 나라는 이렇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좀 정리가 돼서 더 이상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잠수함이었습니다.